사파이어처럼 빛나는 피부를 원한다면 하이엔터치가 정답. 빛을 머금은 jewel face를 위한 신원료. 독일 머크사의 로나플레어 계약 공수, 일명 사파이어 필러로 빛의 각도와 움직임에 따라 은은하게 빛나는 조명 효과를 선사. 거기에 명품 에센스의 핵심 성분으로 알려진 비피다 발효 용해물을 비롯해 프로폴리스까지 에센스의 고농축 영양감을 온전히 피부로. 손끝 하나 댈 필요 없이 항균 롤러가 들뜸없이 피부에 착. 모공 사이사이, 피부 굴곡 사이사이까지 밀착력 있게. 상상을 뛰어넘는 놀라운 발색력으로 어떤 피부도 자연스럽고 생기 있는 스킨톤을 선사한다. 미백, 주름, 자외선 차단 3중 기능성은 기본. 인체 테스트로 확인한 피부 볼륨 효과까지. 눈으로 보고도 믿지 못할 마법 같은 메이크업의 시작. 하이앤터치 사파이어 필러.